제가 연초에 대구에 군만두 먹으러, 아니 출장 다녀오면서 아쉬웠던 게, 부동산에서 대구하면 수성구, 수성구하면 범어동이잖아요. 근데 그때 너무 바빠서 들리지를 못했거든요. 그래서 다시 대구에 다녀왔습니다. 후배가 한경 주거문화대상 어나드범어를 소개합니다. 여기 주소가 수성구 범어동 1번지예요. 그래서 어나드 어드레스, 어나드범어. 사이클이 있긴 하지만 지방에서 가장 불꽃 같은 부동산 시장이 어디냐 하면 대구를 많이 꼽죠. 대구에서도 수성구가 서울의 강남 같은 포지션이고, 그 중에서도 여기 범어네거리가 심장부입니다. 복잡하게 생각할 필요 없이 대구에서 가장 좋은 아파트, 비싼 아파트는 어디 있는가 답을 찾아보면 수식이 설명돼요. 일단 동쪽으로 꺾어보면 수성구청과 학원가가 있고, 저기 아파트 단지 사이로 보이는 경신고는 1년에 의대를 70명, 100명씩 보내는 학교죠. 방향을 바꿔서 범어네거리 북쪽으로 올라가 볼게요. 여기가 법조타운입니다. 대구 지검, 고검, 지법이 다 있어요. 바로 앞은 또 벤처밸리 네거리인데 옛날 대구 MBC가 있던 자리입니다. 지금은 뭐라고 부른다고요? 어나드범어. 개선문 같은 커튼월 건물이 반짝반짝 멋있죠? 다 지으면 이런 모습이 됩니다. 아직 주변 설명 안 끝났어요. 또 한 블럭 올라가면 여기가 경부선의 축, 서대 동부, 서울역, 대전, 동대구, 부산의 그 동대구역입니다. 그 옆이 요즘 대구 상권 탑 신세계백화점입니다. 백화점 매출 전국 6위니까 어마어마한 곳이에요. 신세계 본점보다 많이 나옵니다. 자, 여기서부터 아까 범어네거리까지 큰 길 따라서 뭐가 생기냐? 2030년 대구 4호선 개통 예정. 그 중간에 벤처밸리 네거리역이 뚫리니까 완전 초역세권 단지가 되는 거죠. 비오는 날 서울역 앞 한경에서 슬리퍼 신고 나와도 단지 들어올 때까지 몇 방울 안 맞습니다. 극단적으로 설명하면요. 어떻게 생겼는지 다시 한번 보죠. 아파트 600가구 살짝 넘고 오피스텔 150실 정도로 이뤄진 단지입니다. 앞에 멋지게 생긴 이 건물이 오피스텔이에요. 구성을 보면 내 이웃이 어떤 분들일지 규정돼 있어요. 아파트가 모두 대형, 초대형이죠. 오피스텔이 중형 면적대로 빠졌고요. 전반적으로 다 큼직큼직 널찍널찍합니다. 천장도 높은 편이고 주차장도 가구당 2.1대. 선 맞추지 말고 그냥 막 세우세요. 그냥 겉으로만 고급화를 추구하는 게 아니라 대구에서 처음으로 컨시어지 서비스를 도입해요. 문화생활, 여가활동, 식당 예약 같은 티켓팅이나 법률, 세무 같은 상담까지 서울 하이엔드 단지에 들어가는 그런 비서 서비스예요. 조식도 가서 먹는 게 아니라 호텔 룸서비스처럼 집으로 갖다 줍니다. 프로골퍼 레슨에 와인 클래스까지 하이엔드 아카데미도 진행하고요. 그러니까 커뮤니티는 얼마나 빵빵하겠어요. 딴 데 없는 것만 말씀드릴게요. 일단 운동을 스카이 라운지에서 하시면 됩니다. 릴렉스 존도 같이 있으니까 안마의자에 앉아서 경치 즐기면서 쉬는 것도 되죠. 그리고 잘 보시면 영화관도 있습니다. 개봉 영화도 보실 수 있고 모임 장소로도 활용하실 수 있고요. 조경도 신경을 많이 썼습니다. 소소담원이라고 작가분이 설계한 정원도 있어요. 자, 한국식 정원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했습니다. 아파트 중에 제일 작고 귀여운 전용 136부터 같이 볼게요. 거실에서 이면 개방이 널찍하게 나오고 현관에서 주방 들어가는 동선이 두 개예요. 복도로 들어가는 루트, 보조 주방으로 돌아서 들어가는 루트, 안방도 드레스룸이 두 개입니다. 누가 작은 걸 써야 되는지는 잘들 아시죠? 이번에는 153C입니다. 보기만 해도 거실 개방감이 장난 아니죠? 자, 주방 쪽부터 세보면 창문만 5개예요. 현관 쪽에 알파룸이 있는데 여기는 아이들 게임방이 딱입니다. 그 방은 어차피 창문이 필요 없거든요. 156A는 우리한테 익숙한 판상형 구조입니다. 현관에서부터 쭉 이어지는 보조주방 사이즈 보세요. 자, 안방 드레스룸도 저 정도면 그냥 웬만한 집 방이에요. 오늘 다 보여드리지는 못하지만 제가 먼저 쓱 보니까 주방 가구, 마감재 리스트가 놀테, 다다, 일단 한글을 보기 힘들었습니다. 여러분의 자부심이 될 수 있는 대구의 가장 높은 주소 어나드 범어였습니다. 그럼 이만 총총.